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광주에서 나주 간 광역철도 사업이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이를 계기로 전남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는 순환철도망을 구축한다는 구상입니다. 강기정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가 군공항 이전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오늘 만납니다. 어떤 결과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전남경찰청이 치안 수요자인 국민 시각을 반영한 일일이 신고코드 체제 개선에 나섭니다. 전남도청 사무관리비 사용 내역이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에도 비공개란 답변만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국토교통부가 광주에서 나주 간 광역철도 사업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호남권 최초의 광역철도 사업인데 전라남도는 이를 계기로 전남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는 트라이앵글 순환철도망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김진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와 나주를 잇는 광역철도가 올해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됐습니다. 호남권에서는 최초인 광역철도 사업이 첫 관문을 넘으며 탄력을 받게 된 겁니다. 광주 상무역부터 혁신도시를 거쳐 나주역까지를 연결하는 이십육 점 오 킬로미터의 복선 전철로 일조 오천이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광역철도가 완성되면 이동 시간이 오십 분에서 이십 분대로 대폭 줄고 나주 혁신도시의 정주 여건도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광주 전남 공동 혁신도시 정주 여건 개선 등 활성화 기반을 마련하게 됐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대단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계기로 전라남도는 전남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는 트라이앵글 순환 철도망 구축에 나섭니다. 광주와 목포, 보성 삼각축 철도망을 통해 전남 전역을 아우르겠다는 겁니다. 화순 능주 광주 간 광역철도와 보성 화순 간 전철화 사업, 임성역에서 목포역을 잇는 호남 남해 연결선 사업도 정부에 요청한 상태. 세 가지 사업을 추가로 국가계획에 반영시켜 접근성을 크게 개선한다는 구상입니다.
전남도 내 어디서나 지역 간 접근이 가능하고 전남이 수도권, 중부권에 상응하는 새로운 균형발전축으로 성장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라남도는 이달 착수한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에 따라 전북 제주를 연결하는 초광역 철도망까지 구축하는 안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광주 민간공항은 군공항 문제 해결과 동시에 무안으로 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광주 민간공항은 국가계획에 이미 무안으로 오도록 돼 있고 이는 전라남도 장기 발전 계획에도 국가적 계획에도 부합하는 일이라며 광주 민간공항은 군공항 문제 해결과 동시에 무안공항으로 옮기는 게 가장 순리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종전에 김영록 지사가 말한 광주 민간공항 선이전 협약 이행 촉구에서 한 발 양보한 것으로 오늘로 예정된 강기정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의 군공항 이전 문제 논의에 어떤 변수가 될지 주목됩니다. 폐렴 등을 유발하는 항생제 내성균 일종인 씨알이 감염증 환자가 전남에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보건환경연구원에 따르면 올해 사월까지 씨알이 신고 건수는 백육십 건으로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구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으며 특히 감염자 중 팔십 점 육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은 항생제에 대한 저항성이 있으면 씨알이 치료가 어렵다며 손 씻기 등 개인위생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각종 사건이나 사고가 발생하면 일일이를 통해 신고하는데요. 전남경찰이 치안 수요자인 국민 시각을 반영한 일일이 신고코드 체제 개선에 나섭니다. 김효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구일 전남경찰청 일일이 상황실로 신고가 접수됩니다. 공원 인근에서 술 취한 사람이 난동을 부린다는 내용입니다.
술 먹고 와갖고 술 먹고 와갖고 막 옆집까지 하고 막 난리래요. 아, 술 먹고 와서 시비를 걸어요?
코드 이가 발령돼 경찰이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전남경찰청 일일이 상황실에 접수되는 신고 건수는 하루 평균 이천여 건. 현재 일일이 신고 코드 체제는 코드 제로에서 코드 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경찰이 더 신속하고 전문성 있는 대응을 원하는 국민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일일이 신고 코드 체제를 개편합니다. 설문조사 결과 국민은 인적 피해와 공공안전과 관련된 신고에 경찰보다 더 긴급한 코드를 부여한 반면 경찰은 물적 피해와 내용이 불명확한 신고에 더 긴급한 코드를 부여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남경찰은 인적 피해, 공공안전에 대한 위험은 국민 시각에 따라 코드를 상향하고 법정형보다는 실질적 불안감을 감안한 코드를 지정해 적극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코드 체계에 치안 수요자인 국민의 의견을 반영해서 일일이 신고에 있어서의 국민 만족도를 제고하는 이른바 일일이 신고 코드 시즌 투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전남경찰청은 지역 관서별 교육 과정 등을 거쳐 이르면 이달부터 개선안을 시행하고 새로운 코드 체제 도입 육 개월이 지나면 성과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희입니다.
칠백억대 사무관리비 사태가 불거진 뒤 전남도청에 자료를 요구할 때마다 돌아오는 답변은 정보공개 청구라는 것이었는데요. 엠비씨가 실제로 사무관리비 관련 자료를 정보공개 청구했지만 전남도청은 여전히 비공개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도청의 사무관리비 부당 집행 정황을 엠비씨가 첫 보도한 건 지난 삼월 이십삼일. 사무관리비는 공무원 노조가 운영하는 매점을 통해 구매 대행 방식으로 사적 물품을 사는 데 쓰였습니다. 스마트워치, 태블릿 피씨 등 사무용품과 무관한 사적 물품이 구매되더라도 구매 대행에서 생산되는 견적서에는 볼펜 등으로 뒤바뀌는 구조. 엠비씨는 이 때문에 전남도청 각 부서에서 사무관리비 결제 과정에서 첨부된 영수증과 견적서 등의 자료 공개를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한결같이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민감한 상황에서 차라리 자료 정보 공개를 하면은 저희들이.
실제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열흘의 기한을 기다려 엠비씨가 받은 것은 비공개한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감사가 진행 중이어서 자료를 공개하기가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또 시민사회의 정보공개 요청과 도의회 자료 제출 요청에도 전남도청의 답변은 똑같았습니다. 전남도청의 자료 비공개는 비단 사무관리비 집행 세부 내역뿐만 아닙니다. 올해에만 칠백육십구억 원에 이르는 사무관리비 총액의 규모도 당초에 전남도는 공개하지 않은 채 시간을 지체했었습니다.
예산시에서 거의 좀 이제 보고하고 있다는 게요. 아마 연락할 겁니다.
칠백억여 원 전체가 잘못 쓰인 예산은 아니라면서도 정작 매점을 통해 구매 가능한 예산의 규모가 얼마인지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것을 공개 안 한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 주인들이 알아야 될 것들을 숨기겠다라고 하는 불순한 생각밖에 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사십사억 원짜리 업무 추진비는 공개하고 있는 전남도청. 하지만 칠백육십구억 원의 사무관리비는 정보공개 청구 절차 뒤에 숨어 꽁꽁 감추고 있습니다. MBC뉴스 박종호입니다.
댐이 조성되면서 피해를 보는 건 마을이 사라지는 수몰지 주민만 있는 게 아닙니다. 댐 건설로 일 년 내내 인근의 자욱한 안개로 호흡기 질환과 농작물 피해를 겪는 주민들도 있는데요. 최근 주암면 주민들이 한국수자원공사에 주암댐 피해 실태 조사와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유민호 기자입니다.
순천 주암댐 인근에 사는 조경훈 씨는 칠 년 전 숨이 가빠지고 온전히 쉬어지지 않아 보건소를 찾았습니다. 단순 호흡기 질환인 줄 알았지만 대학병원을 찾은 끝에 결국 폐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매일 아침 안개가 자욱이 낀 댐 주변으로 운동을 나갔던 게 화근이었다고 말합니다.
공해먼지 이런 것들이 전부 이 올라가다가 안개에 묻어가지고 다시 내려오니까 자꾸 이거 여기서 물가에서 살면서 또 댐 밑에고 그래서 굉장히 나는 좀 피해가 많이 있다고 보고.
최근 주암면 주민들이 파악한 폐암 환자만 여덟 명, 나머지도 기침과 천식 등을 달고 산다고 호소합니다. 주민 건강뿐 아니라 안개로 햇빛이 줄고 냉해까지 겹쳐 농작물 피해까지 겪고 있습니다.
안개하고 굉장히 냉해 피해가 많이 생김으로써 지금 현재 여기 저희 마을은 농사 그 생태마을로서 농사를 짓는데 그 생산량 감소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주암댐이 지어진 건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으로 그동안 댐 인근 주민이 겪는 여러 피해에 대한 실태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최근 주암면 주민단체와 더불어민주당 소병철 의원은 댐 관리 주체인 한국수자원공사에 피해 조사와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수자원공사가 주암댐 완공 후 용수 판매와 발전으로 벌어들인 수익금은 오천팔백여억 원으로 파악됐습니다. 소 의원은 관련법에 따라 주민지원 사업에 실제 출연금을 얼마 지출했는지 내역 공개를 요구했고 체감이 되는 지원이 이뤄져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주민들의 뜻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본다고 했습니다만 그 약속이 지켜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우려하고 있고, 만약 지켜지지 않는다면 사생결단을 해야 되지 않느냐.
수자원공사는 앞으로 주민들과 순천시, 영산강 유역환경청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통해 피해 조사와 대책 마련 등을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민호입니다.
해남군이 이천이십삼 한국 친환경 농업인 전국대회 개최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오는 구월 해남 무술경기장 일원에서 열릴 예정인 한국 친환경 농업인 대회에는 전국에서 만여 명의 친환경 농업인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해남군은 전국 최대 규모의 친환경 농산물 인증 면적을 보유한 농업군으로 현지 평가와 준비성, 대규모 인원 수용 가능 공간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라남북도와 광주시 등 세 개 지자체가 공동으로 참여해 오는 유월 출간을 앞두고 있는 전라도 천년사의 역사 왜곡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조옥현 전남도 의원은 전남도의회 본회의 오 분 발언을 통해 전라도 천년사의 일부 표현이 일본 제국주의 식민사관에 근거하고 고조선의 역사를 축소하는 등 왜곡됐다며 각계의 의견을 수렴해 다시 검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전남 지역을 포함한 전국의 유명 사찰들이 이달 초부터 무료 개방에 나섰습니다. 정부가 문화재 관람료를 지원하도록 문화재 보호법이 개정됐기 때문인데요. 방문객들과 지역사회는 대부분 환영한다는 입장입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에 위치한 여수 향일암. 지난 육십일 년간 받아오던 입장료를 지난 사 일부터 폐지했습니다. 기존의 매표소는 안내소로 바뀌었습니다.
입장료는 면제예요. 아, 네, 안 받아요.
입장료 폐지 소식을 모르던 방문객이 놀라는 모습도 종종 눈에 띕니다.
티켓 없어요.
없어요? 아, 어, 어, 티켓 없대.
요만큼 골라.
No ticket? 어, no ticket.
그동안 사찰들은 국립공원 입장료가 폐지됐는데도 문화재 관람 명목으로 입장료를 따로 징수하면서 방문객들과 마찰을 빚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민간이 문화재 관람료를 감면하는 경우 그 비용을 정부가 지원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면서 전국 예순다섯 개 사찰들이 입장료 감면에 나선 겁니다.
돈이라는 것은 뭐 십 원도 그렇고 이십 원도 그렇고 좀 불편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아마 해소가 됐기 때문에 더 많은 부분들이 좀 찾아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기존의 입장료를 세금으로 대체했을 뿐이라는 비판도 존재하지만 지역 상인들과 방문객들은 일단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옛날에는 조금 입장료 때문에 좀 자유롭지가 못했어요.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근데 지금은 그게 없으니까.
기분은 좋죠. <laughs> 기분은 좋고 그래서 음, 이렇게 좋은 공간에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는 거는 너무 진짜 축복인 것 같아요.
전남에서 입장료 감면에 나선 사찰은 여수 향일암과 흥국사, 순천 선암사와 송광사 등 총 열세 곳. 이번 기회로 입장료를 둘러싼 등산객과 사찰 간의 해묵은 갈등이 해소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서영입니다.
심재학 기아 타이거즈 신임 단장은 팬들에게 야구장 안팎에서 대접받는다는 느낌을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손해보는 트레이드는 하지 않겠다며 트레이드를 통한 당장의 전력 강화보다는 기존 선수들을 믿고 가겠다는 생각을 내비쳤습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첫 만남에서 선수단 한 명 한 명과 포옹을 나눈 심재학 신임 단장. 선수들에게 단장이라는 직책 대신 친구처럼 다가서고 싶다고 했습니다.
너는 더 먹어야겠다. 어? 어.
포수 보강 등 전력 강화 방안을 묻는 질문에는 이야기 나오는 선수들이 많지만 지금은 선수들을 믿고 갈 시점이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해당 포지션의 선수들에게 동기부여가 우선이라며 트레이드에 대한 소신도 분명히 했습니다.
과감한 트레이드는 할 겁니다. 하지만 손해보는 장사는 하지 않을 겁니다. 트레이드의 이 저는 기본은 윈윈보다는 이익이 우선이기 때문에.
자신이 표방하는 팬퍼스트 야구를 그라운드 밖에서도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좋은 야구를 보고 좋은 대접을 받고 그리고 야구장을 좀 나가게끔 하는 그런 마케팅 쪽에서도 좀 협업을 해서 좀 그런 느낌을 팬들이 좀 받게끔 그런 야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심신인 단장은 이천 년대 초반 기아에서 오 년 동안 선수 생활을 한 뒤 은퇴했고 이후 국가대표팀 타격 코치와 해설위원 등을 지낸 뒤 십오 년 만에 다시 타이거즈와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MBC뉴스 조현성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무안군은 오는 십삼 일 남악 자전거 공원 일원에서 걷기 좋은 도시 워커블 시티 무안을 선포합니다. 무안군은 워커블 시티 무안 프로젝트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맞춤형 보행길 조성, 보행 환경 개선과 보행 문화 조성의 삼 대 추진 전략별 실천 과제를 발굴하는 등 워커블 시티 무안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신안군이 어업활동과 패류 자원에 피해를 주는 불가사리를 퇴치하기 위해서 본격 나서고 있습니다. 신안군은 올해 불가사리 목표 수매량을 오십 톤으로 정하고 연말까지 불가사리 일 킬로그램에 천 원씩 어민들에게 지급하는 수매 사업을 추진합니다. 외국인 거주 비율이 높은 영암군 삼호읍 일대에 아시아 하모니 거리가 조성됩니다. 영암군은 내국인과 외국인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특화거리 조성을 위해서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있으며 오는 칠월부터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위한 특화 거리를 만들 계획입니다. 목포시는 숨은 관광자원을 홍보할 목포에서 한 달 여행하기 참가자를 오는 십구 일까지 모집합니다. 참가자에게는 숙박비와 체험활동비 등을 포함해서 일 인당 하루 최대 십오만 원을 지원하며 지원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여행 일정을 계획하고 여행이 끝나면 개인 에스엔에스에 홍보 게시물 작성 등의 과제를 수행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완도군과 소안농협은 화흥포에서 소안항까지 여객선 야간운항 협약을 체결하고 소안항에서는 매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화흥포에서는 저녁 열 시에 각각 출항하도록 했습니다. 완도 소안도 야간운항 협약이 체결되면서 노화 복일, 소안도 주민 만여 명의 교통 편의가 확보됐으며 완도 지역 여객선 야간운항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약산 금일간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해남군이 깨끗한 수돗물 공급을 위한 지방상수도 현대화 사업을 통해 유수율을 칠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높인 데 이어 내년까지 팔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유수율은 정수장에서 생산된 수돗물의 요금 부과 비율을 나타내는 것으로 유수율이 높을수록 누수 등 상수도 낭비 요인이 없는 것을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해남군은 내년까지 이백억 원을 들여 해남정수장 시설 개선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남도립대학교는 제십 대 총장 후보자 공모를 추진합니다. 공모는 오는 십구일까지로 전문대학 이상에서 총장이나 학장 경력이 있는 사람이나 박사학위 소지자로서 전문대학 이상에서 교수로 십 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는 사람 등입니다. 전남도립대 총장 임기는 임용일로부터 사 년입니다.
오늘도 완연한 봄 기운이 가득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올라 따뜻하겠는데요. 다만 그만큼 일교차가 크겠고요. 강한 볕에 자외선 지수가 높게 오를 수 있겠습니다. 한편 아침인 지금 안개가 자욱한데요. 물이 인접한 곳은 가시거리가 급격히 짧아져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안 아침인 지금 쌀쌀하지만 낮에는 함평이 이십사 도, 영암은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해안 낮 동안 해남 이십사 도, 강진은 이십오 도로 따스하거나 다소 더울 수 있겠고요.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십팔 도가 되겠고 물결은 최고 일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전해상해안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 물결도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서해 남부 해상은 바다 안개가 자욱해 해상 교통안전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십삼 분입니다. 일교차 큰 봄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하늘이 흐릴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네. 아, 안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보이스피싱 같은데 제가 통화해봐도 될까요? 네네. 고객님, 보이스피싱 계좌로 확인되었어요.
고객의 사소한 몸짓 하나, 작은 것까지 놓치지 않겠습니다. 금융으로 고객을 이롭게. 신한은행.
매일 쓰는 잇몸이니까.
평생 쓸 잇몸이니까.
성분도 잘 확인해야죠.
효과도 잘 확인해야죠.
네 가지 복합 성분 이가탄.
약은 효과에 대한 약속입니다.
잇몸병엔 역시 이가탄.
우리 애들 슬슬 큰 물에서 놀아야지.
벌써 글로벌하게 놀고 있죠. What a lovely song. 이번엔 뉴욕 친구들을 만나볼까?
미국에서 유명한 손님이 비티비 잼에 오셨습니다.
세서미 스트리트.
I love Elmo.
Love you. What a kitty.
와우. 잼 하나면 영어로 논다?
영어가 는다.
이제 그만 볼까? 오케이.
영어도 스마트폰 습관도
I love
조건 따져 환불하는 건 환불이 아니야.
사람도 차도 이 년은 봐야 알지. 이 정도는 돼야 이름에 K를 붙일 수 있어. 이것이 K클래스, K카.
이 차의 이름을 아십니까?
소방차.
파비스입니다. 이 차는요?
구급차?
솔라티입니다. 통학버스는 카운티, 새벽버스는 일렉시티. 왜 이 차들은 이름이 아닌 하는 일로 불릴까요? 그 일들이 우리 삶에 꼭 필요해서겠죠?
우와, 사다리차다!
해야 할 일을 합니다.
다우니. 여름에 옷이 땀에 젖으면 땀 냄새를 의식하게 되죠. 뉴 다우니 citrus and verbena. Citrus로 땀 냄새를 날리고 샤워한 듯한 상쾌한 맛. 땀에 젖어도 향기만 오래. 다우니.
구 년 연속 판매 일 위.
판시딜을 만나면 덜 빠지니까 자신감이 살아요.
굵어지니까 볼륨이 살아나요.
풍성해지니까 스타일 살죠. 덜 빠지게, 굵어지게, 풍성하게. 탈모 관리에 역시 판시딜 풍성!